자, 법정감염병의 신고예요. 자, 이러한 법정감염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신고하느냐. 자, 제가 칠판 한 요 반쯤 정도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예쁘게 쓸 테니까 여러분들도 천천히 뭐 포스트잇 큰 데다가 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고하는 거. 자, 신고하는 사람은 크게 두 사람이에요. 하나는 의사 등의 신고야. 의사 등이니까 의사 말고 또 있나요? 예, 의사 한의사요. 자, 지금은 의사 한의사인데 이게 이천이십 년에 법이 개정되면서 여기 치과의사가 한 명 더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하여튼 지금은 의사 한의사입니다. 근데 의사 한의사를 저는 크게 셋으로 나눠 놓을 거예요. 자, 스스로 어떻게 나눠 놓을 거냐면, 자, 어, 그 큰 병원에, 그러니까 지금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는 의사 한의사. 소속되어 있는. 그런데 나는 조금은 의원을 하나 갖고 있어. 그럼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지 않는 의사 한의사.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군의관. 그래서 셋으로 나눠 놓을 겁니다. 자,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다면 당연히 의료기관의 장에게, 자, 의료기관의 장에게 보고해야죠. 자, 그러면 의료기관의 장은 요 사실을 보건소장에게 신고합니다. 보건소장에게 신고. 자, 그런데 자, 내가 그냥 조그만 의원 하나 갖고 있어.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지 않아. 그럼 직접 신고합니다. 자, 군의관은 소속 부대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소속 부대장에게 보고합니다. 그럼 소속 부대장은 보건소장에게 신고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보건소장이 명부를 작성해요. 자, 명부를 작성하고 몇 년간 보존하냐면 삼 년간 보존합니다. 자, 이걸로 끝나는 건 아니야. 자, 보건소장이 요 사실 위에다가 이제 보고해야 되겠죠. 위가 누구냐면 서열이 예, 시군구청장이에요. 시군구청장에게 보고합니다. 그러면 시군구청장이 요 사실을 또 시도지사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장관에게 각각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법정감염병을 다 이렇게 신고하나요? 그건 아니고요. 근데 법에는 의료기관의 장이라고만 표현되어 있어서 이 사람은 일 군부터 사 군까지는 지체 없이, 그리고 오 군 지정은, 아, 오 군 지정은 칠 일 이내에 합니다. 칠 일 이내에 신고. 자, 그런데 일 군에서 사 군 중에 뭐가 빠지냐면, 어, 인플루엔자가 빠져요. 인플루엔자는 제외.
그럼 인플루엔자는 어디로 가는데요? 여기 속해요. 오군 지정 그리고 인플루엔자요. 인플루엔자는 칠 일 이내에 신고한다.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신고만 하면 되느냐? 아니에요. 또 있습니다. 신고하고 그리고예요. 그리고 그리고 and 환자나 보호자에게 보호자에게 이 병은 남한테 옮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옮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라고 감염 방지 방법에 대해서 지도해야 됩니다. 결국 의사, 한의사는 이렇게 두 가지를 해야 돼. 자, 그럼 의사 말고 또 신고하는 사람 또 있나요? 네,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기타 신고 의무자예요. 기타 신고 의무자. 그럼 기타 신고 의무자가 도대체 누군데? 자, 우리 집에서는 세대주가 기타 신고 의무자가 되죠. 근데 세대주가 시골 내려가셨어. 그래서 안 계셔. 그러면 세대원까지도 기타 신고 의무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학교, 뭐 회사, 뭐 조직 이런 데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뭐 장, 장 또는 관리인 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하여튼 이런 분들이 신고할 의무가 있어요. 그치? 누구한테 신고하냐면 당연히 보건소장에게 신고합니다. 그럼 법정감염병을 다 신고하나요? 설마 그러겠습니까? 일 군 그리고 홍역 결핵이요. 홍역 결핵. 외워두셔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일 군 홍역 결핵은 신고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기타 신고 의무자가 어, 나 싫어요. 신고하기 싫어요. 그러면 뭐 마음대로 하세요. 또는이야. 신고하거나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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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나 한의사에게 의뢰를 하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의사, 한의사가 알아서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자, 내가 기타 신고 의무자는 아니야. 근데 그 병을 발견했어, 내가. 그죠? 그 환자를. 그랬을 때도 역시 신고할 의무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발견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발견했다면 신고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몇 군 몇 군이냐면 일 군. 똑같습니다. 홍역 결핵. 홍역 결핵에 대해서 신고할 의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그 간호사 국지에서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었냐면 기차를 타고 가다가 홍역에 걸린 사람을, 어, 사람이 생겼다, 발생이 됐다. 이때 신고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일 번 뭐 철도청장, 이 번 옆좌석에 있는 사람, 삼 번 발견한 사람. 그럼 발견한 사람이 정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한번 국시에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는 다른 쪽에서 엄청 많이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쪽은 아직까지 안 나왔는데 대부분 뭐 누구한테 신고하느냐? 보건소장에게. 이렇게. 그래서 이 서열을 뭐 대부분 보면은 문제가 나온다면 누구에게 신고하는 요게 한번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타 신고 의무자의 학교장에 속하거든요. 학교장이 신고해야 되는 게 뭐냐? 일군 홍역 결핵. 뭐 이런 것들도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나올지 모르니까 이걸 통째로 다 암기하시면 겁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통째로 다 암기하시면 좋겠어.
자, 그럼 요 부분을 줄 좀 쳐볼게요. 자, 오백십구 쪽에 기역번 밑에 A번 있을 겁니다. 자, 의사 한의사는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실이 있다면, 있으면 소속 의료기관의 장에게 보고해야 되고, 환자나 보호자 또는 동거인에게는 감염방지 방법 등을 지도해야 된다. 다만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지 아니한 의사 한의사야. 그러면 직접 보건소장에 신고해야 된다. 예, 칠판에 써드린 겁니다. 그럼 어떤 경우냐? 자, 첫 번째 점땡이 보세요. 감염병 환자를 진단하거나 또는 사체를 검안했을 때, 그리고 예방접종 이상 반응자를, 이거는 제가 칠판에 안 써드린 거야. 예방접종 이상 반응자를 진단하거나 사체를 검안했을 때. 자, 세 번째입니다. 일 군부터 사 군까지 해당하는 감염병으로 사망한 경우. 자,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정리합시다. 결국 감염병 환자를 진단하거나 또는 감염병 환자가 사망했을 때. 그죠? 두 개입니다. 진단하거나 사망했을 때는 신고하게끔 되어 있다. 자, B번입니다. 감염병 병원체 확인기관의 소속 직원은 실험실 검사 등을 통해서 감염병을 발견했을 경우는 감염병 병원체 확인기관의 장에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실험실이야. 실험실인데 실험실 고기 이렇게 보다가 거의 콜레라균이 발견이 된 거야. 그럼 이것도 역시 신고하게끔 돼 있구나. 그런데 감염병 병원체 확인기관의 장에 보고하겠구나. 자, 그러면 십 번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받은 의료기관의 장, 감염병 병원체 확인기관의 장은 일 군부터 사 군까지는 지체 없이, 제가 저 칠판에 써놨을 겁니다. 오 군 지정은 네, 보건소장에게 신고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보건소장이야. 뭐 둘 다 아시면 좋겠지. 자, 그런데 이 중에서 뭐는 아니라고요? 예, 인플루엔자는 제외되고 인플루엔자는 자, 칠 일 이내 신고하는 걸로 되어 있다. 그래서 그거 하나 써주시는 것도 좋죠. 자, 뒤로 갈게요. D번입니다. 육해 공군 국방부 직할부대에 소속된 군의관은, 군의관은 거기 보시면 표본감시 대상이 되는 감염병으로 인한 경우는 제외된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럼 표본감시 대상 감염병이 뭔데요? 요거예요, 요거. 오 군 인플루엔자 지정, 요거를 표본감시 감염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표본감시 감염병. 그래서 이 표본감시 감염병을 어, 신고해야 되는 의료기관은 모든 의료기관은 아니고요. 표본감시, 표본감시 의료기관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표본감시 의료기관이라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따로 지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병원이 표본감시 의료기관이야. 그럼 요것도 신고할 의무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 기관이 표본감시 의료기관은 아니야. 그럼 굳이 요건 신고할 필요는 없어. 그럼 뭐만? 요 위에 것만 신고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군의관도 마찬가지야. 군의관도 요 위에 것만 신고하지 요 밑에 거는 신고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관할 보건소장에 직접 신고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번 보세요. 감염병 표본감시 기간은 거기 보시면 음, 거기 표본감시 대상 감염병으로 인해서 어, A의 일 호부터 삼 호. 이게 뭐냐면 아까 말한 환자를 진단하거나 또는 사망했을 때 이런 사실이 있다면 보건소장에 신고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 밖에 신고 의무자입니다. A번 보시면 다음 같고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일 군, 그리고 일 군으로 진단 또 의사증으로 인한 사망자, 그리고 이 군부터 사 군까지 해당하는 감염병 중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감염병. 이게 뭐냐면 홍역결핵이에요. 결국 그 밖에 신고 의무자는 일 군하고 홍역결핵은 신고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지금 그 밖에 신고, 어, 아, 거기 보, 마저 읽을게요. 의, 어, 감염병이 발생한 경우 의사나 한의사의 진단이나 검안을 요구하거나 해당 주소지를 관할하는 보건소에 신고해야 된다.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거지. 자, 거기 보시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감염병은 밑에 보이시죠? 홍역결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 밖에 신고의무자는, 의무자는 누군데? 자, 점땡이 일반 가정에서는 세대주, 세대주가 없다면 세대원까지. 자, 두 번째 점땡입니다. 학교 병원 관공서에서는 자, 거기 관리인, 경영자, 대표자. 예, 그래서 저는 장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관리인도 다 포함이 됩니다. 하여튼 이런 분들은 기타 신고 의무자. 자, 동그라미 비번이에요. 자, 이렇게 기타, 그 밖에 신고 의무자가 아니더라도 감염병 환자 등 또는 감염병으로 인한 사망자로 의심되는 사람을 발견했어. 그러면 보건소장에게 또 알려야 된다. 네, 발견한 자, 아까 제가 썼, 썼을 거예요. 자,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 보건소요. 자, 보건소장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사실을 보고해야 되겠지 뭐. 그래서 신고를 받은 보건소장은 시군구청장에 보고해야 되고, 보고를 받은 시군구청장은 이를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에게 각각 보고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걱정돼서 하나 물어보는데요. 여기 특별자치도지사라고 있습니다. 특별자치도지사. 제가 안 읽은 게, 그러니까 없어서 안, 이게 있는데 이것까지 읽기 너무 귀찮아서 안 읽는 것 뿐이니까. 그럼 특별자치도지사가 누구야? 특별자치도. 우리나라 두 군데 있는데 특별자치도. 네, 제주도하고 세종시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도지사를 특별자치도지사라고 표현하는데 이분들은 시군구청장하고 같은 레벨인 것 같아. 그래서 항상 둘이 같이 나옵니다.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둘이 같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시군구청장이라고만 얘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하고, 그리고 시군구청장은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에게 둘 다 각각 보고한다. 이것도 칠판에 써드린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칠판에 써드린 거고요. 잘 이해를 하시면 또 그리고 외우시면 괜찮을 것 같아. 자, 동그라미 삼 번. 이거는 인수공통 감염병이에요. 자, 여기는 뭐냐면 사람이 걸린 게 아니라 내가 기르던 소, 내가 기르는 돼지, 내가 기르는 양한테 이런 병이 생긴 거야. 이랬을 때 이거 신고하게끔 돼 있습니다. 무슨 병이냐? 자, 병부터 볼게요. A번에 보시면 탄저.
B번에 보시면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그 다음에 광견병, 그 다음에 D번에 보시면 돼지 인플루엔자. 그래서 결국 내가 기른 돼지한테 이런 병이 생겼어. 이걸 신고하게끔 돼 있는데 다시 위로 올라가세요. 기역번에 보세요. 자, 누구한테 신고하냐면 특별자치도지사 보이시나요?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줄에 시장, 자, 세 번째 줄에 오른쪽으로 가시면 구청장, 그 다음이 밑에 읍장, 면장에게 신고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올라가세요. 이렇게 신고를 받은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구청장, 읍장, 면장은 요 사실을 누구에게 통보한대? 그렇지. 질병관리본부장이 통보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인수공통감염병은 질병관리본부장에게 통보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 번에 보세요. 사 번에 자, 감염병 표본감시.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를 했죠. 보건복지부 장관은 자, 보건의료기본법에 따른 보건의료기관이나 그 밖의 기관 단체를 감염병 표본감시기관으로 지정할 수 있다야. 그래서 이렇게 표본감시기관으로 지정이 됐다면 신고를 해야 되겠죠. 뭐를? 표본감시 감염병을. 그럼 표본감시 감염병이 아까 말한 게 진짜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오백이십이 쪽. 자, 오백이십이 쪽에 가시면 지읒번이요. 동그라미 지읒번에 보시면 표본감시 대상이 되는 감염병은 A번 삼 군 중엔 인플루엔자, 그리고 지정 오 군. 맞잖아요. 인플루엔자, 지정 오 군. 맞잖아요. 이걸 우리 표본감시 감염병이라고 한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오 번 보세요. 역학조사입니다. 네, 역학조사하면 꼭 세 사람이 하더라고요. 질병관리본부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이, 이 세 사람이 역학조사합니다. 그러면 역학조사반은 어디에 두겠어? 역학조사반. 당연히 질병관리본부에 둘 거고, 시도에 둘 거고, 시군구에 둘 겁니다. 네, 그거. 하여튼 기역번에 질병관리본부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나오고, 니은번에 보시면 질병관리본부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역학조사를 위해서 역학조사반을 각각 설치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치?